오늘 날씨 진짜 좋죠?
네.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으세요?
안 좋죠. 더블헤더를 해야 되니까요. 2주 연속 더블헤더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에이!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몸 상태는 좀 괜찮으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양말은?
양말 지금 없어요. 이군에서 바로 와가지고 양말 지금 두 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이거 세탁하신 거죠?
그럼요. 빨고 신죠.
<laughs> 아, 저희가 드린 건 왜 안 신으세요?
아, 그건 잘 못 신겠어요. 연습 때는 씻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머리맡에 두고.
네, 그러려고요.
인증샷 한번 보내주실 수 있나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방금 내 허리 부러질 뻔한 거지?
허리 부러질라고.
해가 져도. 아, 해 떴다.
오늘 기분 좀 좋아 보이시는데요?
어?
오늘 기분 좀 좋아 보이시는데요?
날씨가 좋잖아. 해를 보면 원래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지. 더블헤더 말고.
인사해. 저쪽 거 카메라 보고 인사해. 저기 있다 누구라고 시키야. 이제 학력 다 소개해야지. 혹시 모르니까.
인사해봐.
어디 고등학교 나오고.
네.
운동해.
장충고등학교 나온 김재원입니다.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언제 왔어? 언제 왔어? 근데.
네.
야, 철영이 오랜만이네.
조심.
근데.
철영이 문신 왜 안 했어?
그래, 서운해.
한 번 해.
철영이도 인사 한 번 해. 철영이도 인사해.
특별 엔트리 김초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김민석입니다.
철영이 이제 뭐야, 차는 잘 팔리냐?
요즘 경기가 좀 안 좋습니다.
경기 안 좋냐?
네.
Hey, what's your name? What? You scared? You scared? Yeah, you scared? Yeah. No, no. No?
No scared.
You told me yesterday you were scared. Yuna, don't lie. Tell don't lie. It's normal.
거짓말하지 말래.
First I was scared too.
자기도 맨 처음에 데뷔했을 때 엄청 떨렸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긴장이 더 많이 되고 내 공을 못 던져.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제일 아무 생각 없는 애들이 제일 잘 던져.
My big leg. No, big leg, big leg, big leg. No, probably chicken.
형이 그거를
respect.
이런 마음가짐 바꿔라.
카메라 확인했잖아요.
네.
빠지세요.
이현 선수랑 규민 선수가 조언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아, 이현 선배님은 아니 조언 아니었고요. 그냥 놀리는 거고요.
<laughs>
규민 선배님은 진짜 약간 규민 선배님도 저 신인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런 걸 경험을 토대로 해가지고 감사한 조언 해주셨습니다. 오늘 만약에 올라가면은 당연히 긴장될 텐데 긴장을 한번 설렘으로 바꿔보라고.
오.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진지하게 말해주는 것 같던데 되게
진지하게 장난치는 거예요.
진지하게 장난친 거?
진지하게. 네. 막 이러면서 저를 가르치고 뭐라 해야 되지? 그냥 평소에 치는 장난이 있어요.
그러니까 긴장 풀어주려고 하는
네, 긴장 풀어주는 장난이에요.
아이스박스 안 드시네요? 진짜 상현 선수가
아, 오늘 상현이 형 이번 것까지는 자기가 한다고. 바로 주면 또 이제 또 너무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한다고 하는데 상현이 형이 자기가 한다고 일단은.
외로워했어요.
상현이 형이요?
네. 아이스박스 혼자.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딱 저 오자마자 바로 그냥 얼굴 색깔이 이제 달라지던데요.
2년 연속 들고 다니고.
지금도 이제 보면 바로 이제 와가지고 장난칠 겁니다 또.
가라.
성현이 이거 아이스박스 제가 드리겠습니다. 성현이 제가 드리겠습니다.
피 버려야 된다 이제 멍청아.
아니요?
이거 아직 얘한테 맡기기에는 아직 자격이 없다.
뭐라고요?
재원 선수 오니까 입가에 미소가 끊이질 않는데요. 어제부터.
아, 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진짜 지금 아직 정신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약간 오 이래요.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말하자면 좀 길긴 한데 오늘도 원석이 보시면 원석이도 이거 팔찌 하고 있을 거예요. 원석이랑 저랑 영평이랑 포항 경기 날 아침에 석굴암 가가지고 기도하고 팔찌 사고 이게 행운의 팔찌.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원석이 하고 있어요. 현민이요?
네.
앞으로 하는 거 좀 더 보고.
아, 좀 더 보고?
네, 몇 개 더 쳐주면 사줄게. 5월달에 홈런 4개 다 치면 월간 10개 또 달성할 수 있잖아요.
그쵸.
일단 그것보다 달성하고 오늘 18이닝 화이팅 하십시오. 편집 오늘 두 경기 다 이겨서 편집 좀 힘들었으면 좋겠어요.
Nice ball, nice ball!
자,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트윈스 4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만 불러주시고. 자, 여러분들 코에드윈 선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찬스 왔다. 구다이야 구다이.
초구 타격 높게 떠올랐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따라갑니다. 라인 근처 잡았습니다. 3루주자 태그업 득점을 향해 홈으로 들어옵니다.
초구 타격 높게 떠올랐습니다. 왼쪽으로 좌익수 따라갑니다. 라인 근처 잡았습니다. 3루주자 태그업 득점을 향해 홈으로 들어옵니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로하스의 투수 교체 있습니다.
잘 준비하고 나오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수고했다 진짜. 더블헤더 하지 맙시다. 네, 제발.
안녕하세요. 더블헤더 2주 연속 어떠세요?
너무 쫄깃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5승 축하드립니다.
짜스!
오늘 어땠어요?
승용.
승용. 어땠어요 오늘?
선배님들이랑 형들 너무 멋있었습니다. 저 심장 쫄깃해가지고 성호 선배님 그 역전 적시타 쳤을 때 와 진짜 도파민 터졌습니다.
Say, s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T is fighting.
KT is fighting. 프로입니다. I'm pro. Say.
Hi, 안녕하세요.
KT도 이기고 수원 유신고도 황금사자기 결승, 여기 손동현 선수의 모두의 성동과 월요일날 결승전합니다. 유신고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수원 유신고! KT는 당연한 거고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포항에서 여러분들 멘탈을 키워왔기 때문에 6대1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승리 화이팅!
고맙습니다. 오늘요? 이겨서 좋죠. 이기면 힘든 게 그래도 좀 덜하니까. 그리고 날씨도 안 좋았는데 열심히 응원해주셔가지고 엄청 또 늦게까지 했는데 감사드립니다. 저 고등학교 2학년 때 아마 이후로 처음 결승 간 걸로 알고 있는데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